<clears throat> 자, 안녕하세요, 애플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천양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 저희가 어, 마인크래프트 모드 리뷰를 할 건데요.
네.
어, 어드벤처 백팩이라는 네, 여행자의 가방 모드를 네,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네, 인벤토리 칸이 늘어나서 아주 삶을 윤택하게 해줄 겁니다.
아, 알겠습니다.
<laughs> 자, 일단 어, 백팩 모드에서 이제 기본이라고도 할 수 있고 가장 중요한 어, 가방, 기본 가방 어드벤처 백팩인데요.
<laughs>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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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이 체스트 안에 있는 이 갈색 가방.
네. 아, 저도 꺼내볼게요.
어, 이제 이거 조합법 같은 경우는 이 체스트 안에다가 보여드렸습니다만, 저기 있는 슬리핑 백이라든가 어, 백팩 탱크는 네, 조합법이 이렇게 그 R키 눌러서 네, 보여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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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팩 탱크요?
네, 백팩 탱크. 이 탱크 이제 말 그대로 물이랑 용암을 보관할 수 있게 해주는 탱크.
어, 탱크가 어떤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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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팩. 아, 백팩 탱크는 네, 여러분들 이렇게 조합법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어, 아이템들을 조합을 해주면 여기 있는 백팩, 이 어드벤처 백팩이 나오게 되는데, 어, 우클릭 해보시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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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와, 뭐예요?
그러면은 이제 여기 있는 파란색 칸들은 아이템을 보관할 수 있는 칸이고, 그 다음에 저기 아래에 있는 갈색 칸은 크래프팅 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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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안에서 크래프팅을 할 수 있는 거예요?
네네네.
와, 대박인데요? 네.
그리고 뭐야, 어, 왼쪽에 있는 초록색 칸 두 개 있잖아요. 저거 같은 경우는 이제 체스트에서 어 뭐야, 다이아몬드 도구들 다 꺼내가셨어요?
네네네네네. 네. 아, 아니요, 안 꺼내갔는데?
어, 내가 어, 어디다 넣어놨지? <laughs> 다이아 도구를 아까 넣어놨는데, 자, 여기 드릴게요.
네.
이 도구들 중에 두 개를 어, 어디서 설치하셨어.
네. 어, 이거, 이거 진짜 부수면 다시 먹어지나요?
휠클릭, 휠클릭.
아, 네, 됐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어, 아, <laughs> 또 설치하시면 어떡해요.
어, 자, 어, 어, 저, 저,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오케이, 오케이.
네.
자, 띄우신 다음에, 창 띄우신 다음에 초록색 칸에다가 그냥 아무 도구나 두 개 넣으세요.
네네. 네네네네네. 네, 넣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그 초록색 칸 왼쪽에 보시면은 사람 모양이 있고 위로 화살표 있잖아요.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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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걸 누르면, 네네.
왼쪽이요? 네, 눌렀습니다.
그걸 누르면은 가방이 장착되거든요.
아, 아, 그러면, 아, 그럼 도구가 옆에 이렇게 장착되네.
네네네. 게다가 이게 그, 그 남은 도구 하나 있, 있으시죠?
네. 네네, 있습니다.
그걸 손에 들어보세요.
네, 들었습니다.
그리고 쉬프트 휠을 돌리세요.
시프트? 휠, 네.
그럼 가방에 있는 아이템이랑 네, 즉시 스위칭이 됩니다.
아, 바꿔지는구나. 와, 아, 완전히. 아, 근데 진짜 기본적으로 야생을 할 거면은 이 모드 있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거라 생각하는데.
그쵸, 그쵸.
예.
근데 문제는 아직 개발 버전이라 오류가 많아요.
아, 오류가 많아요? 아, 알겠습니다.
<laughs> 네, 그 다음에 이 안에 있는 horse, useless 이거를 한번 네, 꺼내주시겠어요?
네. 네, 아, 네, 꺼냈습니다.
이제 가방이 없으면 의미가 없는 아이템인데 R키 눌러서 한번 조합법 봐주세요.
네. 알키요? 알겠습니다.
네.
이제 뭐냐, 초록색 염료 네 개랑 호스 노즐이라는 게 필요한데, 호스 노즐은 금 한 개, 철 두 개, 레버 하나로 네, 만들 수가 있고요. 어, 굉장히 간단한 조합법인데,
아, 그러네요. 이, 이건 뭐 할 때 쓰는 아이템인가요? 노즐은?
어, 가방 안에 그 물이나 용암 같은 걸 저장할 수 있게 해주는 녀석이에요.
아, 이거를요, 물에다 쓰면요?
네네. 이제, 어, 이것도 마우스 휠, shift 누르고 마우스 휠 돌려보시겠어요?
아, 좀. 네, 돌렸습니다. 어, 우와.
그러면은 막 주둥이 끝이 바뀌죠?
네네네네네네.
이제, 어, 뭐랄까. 지금 뭔가 이렇게 뽀뽀할 것처럼 생긴 이거 있잖아요.
네네네네네네.
이, 이 모양이 빨아들이는, 그 물을 주워, 물이나 용암을 주워 담는 포즈고,
아, 이거는 뱉는 건가요?
어, 그 다음에 이, 이, 이 쫙 벌린 거, 입 쫙 벌린 게 이게 뱉는 거.
아, 이게 뱉는, 어, 그 용암을 막 이렇게 뿌리는 거예요?
네네, 아, 그러니까, 어, 정확히 말하면 그냥 설치하는 용도라고 보시면 돼요. 뭐 딱히 뭐 발사해가지고 막 불 확, 그건 안 되더라고요.
아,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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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aughs> 네. 그리고 이상하게 생긴 거 하나 있어요.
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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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는, 어, 물이나 용암을 마시게 해줘요.
먹는다고요, 몸 안에?
근데 먹어요.
어, 용암을 먹어서 어떻게 되는 거지?
<laughs> 어, 그거는 좀 이따가, 어, 확, 아, 지금 당장 확인, 확인해보죠.
예. 예, 예.
어, 일단 물 먼저 한번 확인해볼까요?
네, 알겠습니다.
그 오른쪽 아래 보시면은 웬, 어, 칸, 네모 칸이 두 개가 있잖아요.
어디요? 그 가방 열었을 때요?
아니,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냥 화면 오른쪽 아래 보시면, 네네네.
어, 아, 있네요, 있네요. 아, 왼쪽 아래. 아, 오른쪽 아래.
거, 그거를 보시면은 우클릭했을 때 거기 물이 차요.
네.
아, 우클릭 하셔야 돼요.
어, 아, 그러네요? 어, 그러네요?
네, 물이 파, 물이 차죠. 심지어 직접 지금 가방 보시면 거기 물 차 있어요.
네. 가방을 지금 맸는데 이거 어떻게 봐요?
에프 오 번 눌러서 봐야죠.
네?
에프 오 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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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 왼쪽에, 아, 왼쪽에 물이 찼네요, 여러분들.
네네네, 그쵸, 그쵸. 그리고 N키 누르시면은, 네, 그 오른쪽 아래 탱크가 어, 어디 탱크에 물을 넣고 뺄 건지를 정할 수 있는 그게 나오거든요.
네. N키요. 아, 그러네요. 바뀌네요. N키 누르면.
네, 흰색 칸이 바뀌죠. 네, 저걸로 이제 어디에다가 뭘 넣고 어디다가 뭘 빼낼 건지를 정할 수가 있어요.
네네네네. 어, 양, 어, 양이 신기한지 놀러 왔네요. 어.
<laughs> 그리고 이제, 어, 여기 있는 spill 모드로, 뱉는 모드로 한 다음에 땅을 우클릭하면 이제 탱크에 있는 물이 이렇게 나와요.
네. 네. 네.
네.
잠시만요. 우클릭이요?
네, 그냥 우클릭.
안 나오는데?
땅바닥에다가.
예?
땅바닥에다가 그거를 우클릭.
아, 아, 땅바닥에다가.
네.
아, 맞아.
네네네.
뿌리는 게 아니라 그랬죠?
네네.
아, 맞아, 맞아.
<laughs> 발사, 물총이 아니에요.
아, 그냥 확 그냥 물총.
네. 그 다음에 이제 마시는 건데, 물은 그냥 마셔봤자 그냥 물이라 아무런 효과가 없고요.
네. 네.
어, 저희가 용암으로 테스트를 해봐야죠.
예.
근데, 어, 뭐랄까, 서바이벌 모드로 해야지 의미가 있어요. 일단은 썩 모드로 용암 하나를 빨아들인 다음에,
네. 빨아들이고.
네네, 빨아들이고, 그 다음에 이제 드링크, 네, 이상하게 생긴 건 요거, 요거, 요 모드로 바꿔서, 드링크 모드로 바꿔서, 네, 게임 모드를 풀고 마셔보세요.
영화 다 빨아들이고. 네. 그냥 뭐 누르면 마시죠, 이거?
그냥 우클릭 쭉 누르고 있으면 그냥 뭐 마시, 네네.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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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아! 어!
물, 물속에 들어가세요. 그, 그러면은 용암에, 뭐 용암을 마셔서 피는 달았지만 지금 인벤토리 창 열어보시면 스피드 삼 버프랑 점프 부스트를 받았어요.
어어어. 네. 아, 그러네?
네네.
아, 용암, 와, 이게 진짜로 용암을 마시면, 마실 수 있으면은 나오는 효과들인가?
아니요, <laughs> 여기 모드에서 추가된 거예요.
아, 그런 거예요?
<laughs> 실제로 마크에서 용암을 왜 마시게 했나요?
아, 아. 아니, 나 그냥 기본적으로 있는 건 줄 알았지.
아, 그리고 이제 그 대신에 이동 속도가 빨라지는 대신에 그 mining fatigue인가 저게 이제 그 피곤함이거든요.
예.
그래서 블럭을 캐기가 어려워져요.
예, 예.
보시면은 블럭 캐는 속도가 느려져요.
아. 빠른데요?
아니 아니 그 다이아몬드 곡괭이니까 그거 바로 <laughs> 다이아몬드 곡괭이면 툭 하고 부러졌었어요, 저.
<laughs> 예.
여튼 네, 이런 식으로 네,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냥 저희가 이렇게 그 뭐, 뭔가를 이렇게 빨아들일 수도 있는데 썩모드를 통해서 빨아들여도 되는데 그 버킷을 한번 가방을 열어가지고 그 왼쪽 오른쪽 위에 있는 버킷 칸에다가 놔보시겠어요?
네. 네. 근데 가방을 어떻게 연다 그랬죠?
B키, B키.
아, 비키.
네네.
예, 열었습니다. 아, 이렇게 넣으면 그냥 이렇게 들어가는구나. 굳이 빨아들이지 않아도 넣을 수 있네요.
네네네. 네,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어요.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이제부터는 이건 이제 기본 가방이어가지고 앞으로 모든 가방, 어떤 가방을 사용하시던 간에 이거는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 이런 기능은 어, 이제부터는 그 약간 좀 자기들마다 좀 특수 효과가 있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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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asps> 무슨 수박 가방도 있네?
네네네, 되게 좀 많아요. 그래서
뼈 가방, 생선 가방.
네, 하나하나 보여드릴게요.
예, 알겠습니다.
자, 일단 다이아몬드 가방이에요.
네.
이제 가방에다가 어, 다이아칠을 하면 나오게 되는 건데 <laughs> 하나, 하나 한번 꺼-, 꺼내보시겠어요?
네. 아, 이렇게 하면. 네, 꺼냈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거는 그냥 다이아만 들어가고 일반 가방이랑 똑같아요.
네.
생김새만 그냥 다이아로 칠해져 있죠.
아, 근데 잠깐만요. 근데 제가 인데 지금 메고 있는 가방을 어떻게 빼죠?
B키를 눌러서 그 가방 멜 때 누르셨던 그 버튼을 다시 한번 누르시면 네, 빼집니다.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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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나 됐습니다.
네, 이제 그 다음에 다이아 가방을 입으시면 네네네, 이렇게 장착을 하면 일단은 기본적으로 그냥 어드벤처 가방, 그냥 기본 가방이랑 똑같은 성능인데 얘가 번개를 맞으면, 네, 번개를 맞으면 이 안에 여기 네, 일렉트릭 가방으로 변신되는데 이 일렉트릭 가방이
그리고 우클릭하면 입어지나? 어, 됐어요, 됐어요. 아, 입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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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번개요? 네. 네. 일렉트릭. 네. 예. 어, 포, 어, 피카츄다.
피카츄입니다.
어, 그러네.
<laughs> 짜란.
아니, 어, 어, 야, 근데 이거 특능은 있어요?
<laughs> 네?
특능은 있나요?
침낭?
침낭이요?
뭐, 뭐 특낭이요?
아, 특능, 특수 능력. 이거 뭐.
아, 특수능력. 이거는 모양이 변하는 게 특수능력이에요.
네. 아, 진짜요? 그냥 딱히 이거에 대한 모드, 뭐 그런 게 없고?
네. 네네네.
어.
아, 맞아. 그리고 제가 아까 전에 뭐 하나 깜빡하고 소개를 안 시켜드렸네. 생각해보니까 침낭하니까 생각나는데, 네, 이거 가, 내 가방을 설치하고 침대 버튼 누르면 침대가 펼쳐집니다.
침낭 여기 있다. 이거 깔고 침대 버튼 누르면 되는 건가요? 우와!
그래서 어디서든지 진짜 여행자예요.
아.
여행 다니면서.
야, 근데 진짜, 근데, 아우.
아, 마크가 좀만, 어, 야생이 좀 더 나한테 재밌었으면은 진짜 이 꿀모드다, 꿀모드.
<laughs> 그리고 가방 버튼 다시 누르면은 이제 침대가 다시 접히고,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죠.
네.
그리고 제가 깜빡하고서 하나를 건너뛰었네요. 여기 우유 버킷. 소가방입니다. 소가방.
어, 우와, 소가복이다.
소가방은 이제, 어, 밀이 있어야 돼요. 밀.
여기 있다. 근데 그 가방을 잠깐만 어떻게 낀다 그랬지?
우클릭해서 왼쪽 위에 있는 그 사람 모양 누르면 장착이 되죠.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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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내가, 내가 계속 땅을 보면서 썼구나.
아.
아, 그래서 나 이거 왜 자꾸 설치가 되지 이랬는데, 아, 이거 굉장히 죄송합니다.
<laughs>
이거 굉장히 죄송합니다.
네.
근데 밀은 어떻게 하면 되죠?
자, 일단 밀 같은 경우에는 <coughs> 인벤토리에다가 이 밀을 잔뜩 그냥 넣어두세요.
네.
넣어두면 이 가방이 밀을 먹고 우유로 바꿉니다.
네. 아, 자동으로요?
네, 우유로 바꿔서 탱크에 저장시켜요.
어, 진짜 우유, 어, 우유 찬다.
<laughs>
어, 그거 되게 신기하다.
근데 뭐 우유는 먹어도 특수 효과는 없고 그냥 뭐 버프 효과 제-, 제거하는 용으로 쓰는 거죠.
아.
네.
와, 이거 되게 신기하다. 아, 그래도 야, 아, 은근히 뭐 별거 아닌데 은근히 잘 만들었다.
네. 그죠. 뭐, 뭔가 이상하게 있죠.
어, 있어, 있어.
<laughs> 네. 그 다음에 이번에는 또 산인, 선인장.
되게.
선인장 가방인데 얘는 진짜 별거 없어요.
아, 이거는. 네. 아무것도 진짜 별거 없어 보여요.
<laughs> 뭐 선인장이면은 주변에 오는 몬스터들한테 부딪혔을 때 가시 데미지를 준다거나 이, 있, 있기를 원했거든요.
네. <laughs> 네, 그런 게 있, 없어요, 아예?
없어요. <laughs> 얘는 무슨 능력이냐면 비가 오거나 물속에 들어가 있을 때 딱히 뭐 썩모드로 물을 빨아들이지 않아도 천천히 물을 흡수해요.
아, 이거 어떻게 그러면? 네. 아, 얘가요?
근데 그냥 비가 오거나 제가 물속에 잠수하고 있으면은 알아서 이제 가방에 물을 채웁니다.
네. 근데 솔직히 마크에 목마름 그런 게 없는데 다 뭐, 씨.
그쵸? <laughs> 그래서, 그래서 의미가 별로 없죠. 얘 혼자만 있으면 의미가 없고, 뭐 나중에 이제 뭐 하드 모드, 마인크래프트 하드 모드 이런 거 있으면 그때 가서나 약간 좀 의미가 있는.
네. 하드 모드.
네, 막 목마름 막 추가돼 있는 뭐 그런 거.
아. 되게, 되게 하드한 거 좋아하잖아요, 애플님.
<laughs> 아유, 저 목마름까지 구현돼 있는 건 별로라.
알겠습니다.
<laughs> 오케이.
그러면은 이번에는 수박. 와.
네, 수박. 수박은 어, 이 허- 선인장 가방의 상위 호환 버전이에요.
네. 어, 근데 기본적으로 다는 기본 백팩은 만들어져 있어야 만들 수 있는 거네요.
네, 보통 이제 그 뭐야 기본 백팩에다가 덧칠을 하는 거예요.
아.
네, 그래서 여기 있는 이제 수박 백팩은 이것도 이제 어, 물 속에 들어가 있거나 비가 오면 그 비를 멜론 주스화 시켜서 저, 그 저장시켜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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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건 좀 괜찮다.
근데 멜론 주스화 시켜서 저장시키는데 그 멜론 주스의 성능은 어, 광산 캘 때 성급함 있죠.
네. 네, 예.
광물을 좀 더 빨리 캘 수 있게 해줘요.
아, 진짜요? 그럼 이건, 이건 좀 괜찮네.
네, 근데 이제 이게 원래는 저희가 물 속에 들어가서 이제 그 멜론 주스가 찰 때까지 기다리거나 비 올 때 열심히 돌아다니다가 나중에 한 모금 마시는 거 정도인데 그거는 좀 번거로우니까 멜론 주스 보틀을 준비를 해놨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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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멜론 주스 보트요?
보틀, 보틀. 이거 물병이야, 물병.
아, 물병이요?
네네. 아, 마크 한글로 하시죠?
아, 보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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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어로 합니다.
아, 영어로 하는데 왜? <laughs> 네네.
아, 자, 마셔볼게요.
이거, 이거는 이제, 네. 그냥 마시면, 네.
Haste가 걸려요. Haste가. 손이 빨라지죠.
아, 그러네요. 성급함.
네, 손이, 손이 빨라지죠.
어.
<laughs> 네, 이게 그 뭐야, 아, 수박 하나랑 물병 하나랑 섞으면 네, 나오게 됩니다.
네. 원래, 원래 있는 거죠?
아니요, 아니요, 원래 마인크래프트 없는 거예요.
아, 워터멜론 주스라고?
네네.
네, 아, 없네. 이거 없는 거예요. 아, 나 다 있는 건 줄 알았어. 야, 근데 가방이 뭐 이렇게 종류가 많아요?
<laughs> 이것도 이제 능력이 있는 가방만 이 정도고 능력 없는 가방까지 합치면 답도 없이 많아요.
와. 아, 진짜 능력이 없는 가방도 있어요.
네.
야, 진짜 너무. 이제 다음은 뼈 가방인가요? 네.
개가 뼈를 먹고 길들여지잖아요.
네네네.
그래서 그냥 그거 표현하려고 이렇게 해놓은 거고, 이제 이 가방은 어, 솔직히 말해서 능력이 있긴 한데 의미가 거의 없는 가방이에요.
네. 어떤 가방인데요, 이거는?
어, 장착을 해보시겠어요?
네. 했어요.
장착을 하시고 게임 모드 한번 풀어보세요.
네. 설마 늑대들이 꼬이나?
아니요, 아니요. 늑대들이 꼬이진 않은데 원래 늑대가 플레이어가 한 대 때리면은 화내잖아요.
어? 아, 지-, 예.
안 화내요.
어, 진짜네?
네네. 가방 한번 벗어보시겠어요?
아. 네?
가방 한번 벗어보세요, 이제.
아, 난리 날 것 같은데?
아니, 아니, 지금은 난리 안 납니다. 네, 지금 다시 한번 때려보세요.
네, 됐어요.
네, 그러면 이제 또 화가 나죠?
오! 어, 눈 변하는 거 봐!
빨리, 빨리 가방, 가방 장착!
잠깐만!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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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laughs> 화나고 있던 도중에도 가방을 장착하면 얘가 화가 풀려요.
아, 진짜요?
네네네.
어, 죽을까봐.
여튼 뭐 이게 솔직히 말해서 개를 때릴 일이 별로 없기 때문에.
네. 아, 이렇게 하면 만들어진다.
네. <laughs>
아, 그러네. 아, 만나기도 힘들어. 근데.
네, 그쵸. 개는 뭐 만나기도 힘들고 길들일 일도 별로 없고 뭐 별일 할 게 없기 때문에.
옛날에 진짜 막 생존할 때 늑대 길들이고 다니는 무적이었는데.
<laughs>
늑대 다 공격해서.
자,
이번에는 피시! 생선 가방입니다.
<laughs> 오셀롯 가방이죠. 네, 오셀롯이 물고기를 먹고 길들여지기 때문에 생선으로 해놨어요.
어? 어. 아, 생선을 길들일 수 있나요?
근데 생선을 오셀롯한테 주면 길들일 수 있어요.
그, 그 생선은 뭐예요, 그러면?
예?
그 생선으로 뭘 할 수 있어요? 실제로 길들일 수 있어요?
아니, 생선을 오셀롯한테 주면 오셀롯이 길들여져요.
아, 오셀롯이 뭐예요?
어, 마인크래프트에 있는 고양이과 동물인데 모르세요?
아, 아, 걔가 오셀롯이에요?
네네네네.
아, 나 이름을 몰랐어, 이름을.
아, <laughs> 네, 이제 얘 같은 경우에는 장착을 하게 되면 creeper가 저희들한테서 도망가요.
아, 걔가 오셀롯이구나. 네네네네. 네.
원래 오레, 오셀롯 자체가 creeper를 쫓아낼 수 있는 능력이 있어서 이거를 메고 있으면 저희가 오셀롯이 되는 겁니다.
네. 네. 아, 그러면은 이 creeper가 전혀 위협적이지 않게 되는.
전혀 위협적이지 않다기보다는 가끔가다 터지긴 터져요.
어. 야, 도망가라. 오, 안 돼, 안 돼.
아!
오, 다행이다. 오, 다행이다.
<laughs> 그러니까 터지긴, 그러니까 뭐라 해야 될까?
네.
어, 플레이어한테서 도망가게 설정은 되어 있는데, 네, 도망가게는 설정이 되어 있는데 그래도 터질 건 터져요.
어, 그래. 약간 도망가는 것 같긴 했어요. 아.
가까이 가면.
아.
네. 그래서 <laughs> 이것도 뭐 그냥 뭐 <laughs> 그냥 뭐 있긴 있구나.
음, 음, 음. 아, 괜찮네.
<laughs> 네. 그 다음에 네, 소소한 소소한 재미죠.
깨, 깨, 소소잼. 요번에는 redstone 가방.
Redstone 가방. 네, redstone 가방은 이것도 굳이 이거를 사용할 필요는 없는, 하지만 능력은 있는 가방입니다. 장착을 하면 그냥 빨간 가방이에요. 그냥 이쁜 이쁜 빨간 가방인데, 그쵸 그쵸 너무 빨갛긴 하죠.
그러네. 아, 너무 빨개, 근데.
이제 가방 벗어서 설치해보세요.
네, 잠깐만요. 아, 공황장애 와요, 가끔씩. 네, 됐습니다.
<laughs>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redstone을, 뭐, redstone을 설치하면 신호가 이 가방에서 나옵니다.
네. 네. 아, 그러면 이게 redstone이 되는 거네요?
그러니까 이게 뭐 레, 레버나 redstone torch나 redstone 블럭처럼 redstone 신호를 발생하는 거죠.
네. 아, 근데 진짜 잘 만들었다. <laughs> 네.
<laughs> 근데 굳이 가방으로 redstone 신호를 줘야 되냐 이거죠.
아, 그렇지. 효율은 없어도, 아, 그러니까 뭔가 디테일해.
네네네.
어.
디테일한 거는 좋긴 한데 이게 굳이 쓸 필요는 없는 애들이죠.
어. 맞아, 맞아, 맞아.
네. 자, 그 다음으로는 이제 glowstone 이제 가방인데, 자, 이거는 그냥 가방이랑 똑같고, 어, 밤에, 어, 뭐야.
아. 네. 네. 아, 밤에 빛나나?
네, 밤에 설치하면 빛이 나요. 아, 잠깐만요.
아. 네.
게임 룰. 오케이, 오케이. 밤에 이렇게 설치를 하면, 네, 가방 자체가 이제 광원이 돼서 빛납니다.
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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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아, 이, 이 정도만?
네네.
에이.
근데 제가 보기에는 이것도 그냥 <laughs> 안 쓰는 게, 네, 그쵸.
안 쓰는 게 그냥, 그냥 토치를 박는 게, 어.
의미가 없죠.
어, 토치를 박는 게.
<laughs> 네, 일단 다음 가방은, 어, 박쥐 가방입니다. 박쥐 가방. 이게 night vision potion이거든요.
아, 펫. 어, 아, 저게요?
네네네.
그럼,
이거는 조합법이 없어요.
그럼 어떻게, 아, 그래서 안 뜬 거구나. 와.
네네, 조합법이 없어서 제가 여기다 그냥 가방만 덩그러니 둔 거고, 조합법도 그래서 안 나온 거예요.
아, 그럼 이거 키면은 지금 눈 모양이 떴는데.
근데 왼쪽 위에 눈 모양이 뜨는 게 이제 그 night vision, 이제 밤에도 야간 투시를 할 수 있게 해주는, 예, 야간, 야간 투시 포션을 이제 항상 끼고 다니는 거죠.
네.
이게 그나마 좀 실용적입니다.
아, 그러네요. 밤에 어둡지 않으니까.
네네, 그쵸.
그리고 왜 굳이 토치를 박지 않아도.
네네. 차라리 이거 glowing 있을 때 이걸 뭐 어디다 씁니까 이걸 도대체.
아, 그러니까.
<laughs> 자, 그 다음에는 문어.
네, 스쿼드.
네, 문어 가방. 문어 가방은 그냥 단순히 물속에서 호흡을 할 수 있게 해준다고 합니다.
네. 어, 아, 그래, 아, 진짜요?
네네, 물속에서 호흡을 할 수 있다고 하는데 제가 테스트를 안 해봐서 잘은 모르겠고요.
후!
어, 물속에 들어오니까 night vision 효과랑 water breathing 효과를 주네요.
오, 수중호흡. 어, 저, 저, 얘, 얘네들 막 반겨준다.
<laughs> 아, 근데 이거 이 문어 가방 귀여워. <laughs>
귀여워. 얘 표정 귀여워.
실제로 캐릭터 상품으로 문어 모양 가방 팔아도 되겠다.
많이 팔릴 것 같아요?
많이 팔리지 않을까요?
근데 마인크래프트 팬들이 워낙 많아서.
<laughs> 초등학생분들한테 아주 인기, 인기 있을 것 같은데. 자, 그러면은 아, 진짜 아직, 아직 다 소개 못, 못 했, 못했나?
네. 네. 저 보호부터 해서 너무 많아요. 책장 가방도 있어.
아, 가방이
그 여기서 그러면 여러분들, 그러면은 좀 진짜 여기서 이건 보여줘야 된다 하는 거 몇 개만 더 보여드리죠.
어, 이건 보여드려야 된다.
어, 이건 보여드려야 된다.
어, 그러면은 하, 여기 있는 이 레인보우 백팩 하나 일단 챙기시고요.
한두 개 정도만. 네. 네. 우와, 예쁘다.
그 다음에 휘키가 안 먹어요?
근데 저, 저 갑자기 휘키가 안 먹네요?
아, 게임 모드 푸신 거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네?
게임 모드 푸신 거 아니에요?
아, 참 그런가? 아, 그렇네요.
<laughs> 그 다음에 여기 있는 creeper 가방.
네, 알겠습니다. 챙겼습니다.
네. 아, 사실 이, 이것도 좀 보여드리고 싶어요. 이거 스켈레톤 가방 이 세 개만 보여드립시다.
네, 알겠습니다.
네. 어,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직접 플레이를 해서 한번, 어, 네, 체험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그런 쪽이 나을 것 같아요. 지금 너무 네, 여러 네, 시청자분들 지금 일단 레인보우 가방 입었습니다.
아니, 아니요. 레, 레인보우 가방 입지 마세요. 아직, 아직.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안 입었어요, 사실.
그, 네, 그, 문어 가방 일단 벗으시고.
어, 아, 저 문어 가방 메고 있나요?
네네네. <laughs> 어지간히 마음에 드셨구만.
네.
<laughs> 일단 첫 번째로는 여기에 있는 스켈레톤 가방.
네. 예.
스켈레톤 가방은, 어, 여기서, 어, 활이랑 화살을 한번 꺼내보시겠어요?
네. 활이 설마 무한되나요?
이제 그 여기 있는 화살을 가방 안에다 넣, 넣으시고
네. 네.
쏠 수 있습니다. 화살통 역할을 해요. 화살통.
아.
이거는 뭐랄까 내 원래 인벤토리 좀 편하게 어, 열어볼 수 있는 이 원래 인벤토리를 네, 해치지 않아서 좋죠.
어. 어. 아, 원래 인벤토리를 쓰지 않아도 된다.
근데 가방 속에 그냥 화살 넣어두면 얼마든지 쓸 수가 있죠. 초반에 도움이 충분히 됩니다, 이건.
아, 진짜요?
네, 활쟁이로서 이거는 <laughs> 네, 충분히 도움이 되고, 아, 딱히 뭐 별거 없어 보이네요.
네, 네, 알겠습니다. 예.
근데 딱 막상 보여드리니까.
네, 그니까요. 근데 별로 약간 뭐, 뭐 괜찮습니다.
<laughs> 자,
예.
<laughs> 그 다음에는 여기에 있는 creeper 가방인데요.
네, 그리고 네.
Creeper 가방은 멀티를 했을 때만 의미가 있어요.
뭔데요? 터집니까, 설마?
어, 주변에 플레이어가 있을 때 shift 키 누르면
네.
소리 안 들리세요?
어, 소리만?
근데 이게 소리가 들려요. 그러니까 주변에 이제 플레이어가 같이 플레이하고 있을 때 뒤에 가서 shift 키 누르고 있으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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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아, 화들짝 놀라 도망가는구나.
근데 놀라, <laughs> 놀래키는 용도로 예, 사용하는 가방이에요.
아.
이게 굉장히 <laughs> 멀티할 때 재밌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네, 보여드렸습니다.
아, 괜찮다. 어, 괜찮다, 괜찮다. 그 다음에는
제일 중요한 가방이에요. 이게 제가 보기에는 이 모드의 절반 이상을 차지합니다.
네. 아, 그럼, 아, 기대되는데요?
이거는 장착을 하시고요.
네, 했습니다.
황금사과 꺼내셨죠?
아니요?
아, 여기 받으세요.
아, 저, 아, 예, 예. 오, 맞네. 네.
네, 황금사과를 드시면요.
네. 네. 우와, 뭐야? 우와! <laughs>
<laughs>
뭐야, 이거?
게다가 가만히 있으시면 화, 화면이 막 바운스 돼요.
<laughs> 어, 그러네. 어, 그래, 너무 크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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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벗어야지.
<laughs> 가방 벗으시면 노래 꺼져요.
어, 벗어야지. 어, 정신없어. 이거 설마 그냥 이렇게 설치해놔도 들리나?
<laughs> 설치는 안 들려요. 네, 이게 가방을 장착하고 다니면 <laughs> 움직이는, 움직이는 주크박스가 될 수 있어요.
어. 어우, 어, 어. 어.
<laughs> 네, 저는 이게 굉장히 좀 마음에 들었어요.
그러네. 움직이는 주크박스네. 어그로 오지겠다. 아, 그러네요. 이 소리만 별로 안 크면 진짜 좋을 것 같다.
네네. 그리고 여, 여기까지 이제 다 능력이 있는 가방들이었고, 이제 능력이 없는 가방들도 이제 모양, 모양은 대충 한번 보여드려야죠.
네. 네. <laughs>
여기에 있는 가방들이 죄다. 그러니까 일단 조합법이 있는 애들도 있고 없는 애들도 있는데, 어, 능력은 없지만 차차 추가해갈, 추가해갈 라-, 모양이라고는 해요.
네. 아, 와, 캠프파이어도 있네요.
아, 네네. 이제 근데 이거는 뭐 그냥, 어, 겉 모양새뿐인 아이템들이에요.
마체테도 있고. 아.
거의 뭐 의미가 없죠.
아.
<laughs> 이제 석궁은 그나마 좀 의미가 있는데 석궁은 조합법이 없어요.
아, 석궁이. 아, 그런, 우와, 예쁘다.
네네. 이거는 이제 우클릭하면 이제 진짜로 화살을 발사할 수 있어요.
오. 어, 진짜요? 저도 한번 줘보세요.
여기. 네.
오. 어.
네, 그런 식으로서 이제 석궁을 발사할 수가 있는 거죠.
아, 와, 좋다.
그 다음에 이제 뭐 캠프파이어는 그냥 말 그대로 분위기 내는 용이라 딱히 얘가 기능이 없고요.
아, 진짜요? 뭐 구워 먹을 수도 없고요.
네.
네, 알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이렇게 해서
아니야, 잠깐, 잠깐, 잠깐! 중요한, 중요한, 야, 뭐냐, 여행, 가, 뭐냐, 시-, 신발이 소개가 안 됐습니다.
네네네, 뭔데요? 네.
피스톤 부츠. <laughs> 이거는 장착하게 되면 무려 피스톤 소리를 내면서, 내면서 점프를 높게 뛸 수 있습니다.
네. 어. 네. 아, 그뿐인가요?
<laughs> 이게 얼마나 좋은데 그뿐이라뇨!
아. 아.
<laughs> 그리고 예, 어드벤처 여행자의 모자, 이 간지나는 이 모자, 예? 입체 모양 이 모자 제가 그냥 꺼내갔어요.
아, 그래요? 아, 예쁘다.
<laughs> 이게 얼마나 좋은데 고작 이거라니.
아. 그리고 석궁 들고 다니고 이거 뛰다니면 되겠다. 레인보우 가방 메면서.
<laughs> 자, 여기까지가 예, 어드벤처 백팩 모드의 이제 모드 소개 영상이었고요. 천양님과 함께 네, 촬영해봤습니다. 저희님 즐거우셨나요?
아, 잠깐만요. 네, 아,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어드벤처 백팩 모드, 네, 오늘 재밌게 시청하셨다면 여러분들, 네, 좋아요랑 댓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고, 저희는 또 다른, 다음에 다른 모드로 찾아오겠습니다.
네.
<laughs> 어, 말이 너무 꼬이네.
<laughs>
뿅! 여러분들 바이바이.